창조의 신비, 박쥐와 돌고래의 초음파 청각장치. 물속 깊은 곳은 어둡기 때문에 잠수함은 수중 음파 탐지 장치를 이용해 물체의 위치를 알아내지요. 이 장치는 천구백 년대에 비로소 개발된 것인데 놀랍게도 이미 오래전부터 이와 동일한 기능을 가진 동물들이 있답니다. 바로 박쥐와 돌고래예요. 이 동물들은 자기 몸에서 초음파를 발산하여 되돌아오는 음파를 감지하죠. 그것을 통해 주변 장애물과 먹이의 위치를 파악한답니다. 그 중에 박쥐는 일 초에 이백 회 이상의 초음파를 발산해요. 박쥐는 물체에 부딪혀 되돌아오는 초음파를 통해 그 물체를 인식하는데요. 바로 잠수함의 최첨단 수중 음파 탐지 장치와 유사한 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. 잠수함은 배와 같은 큰 물체를 감지하기 위한 것인데 박쥐는 일 밀리미터에 가까운 나무가지나 전선까지 감지할 수 있으니 훨씬 뛰어나지요. 박쥐의 경우 오천만 년 전의 화석과 비교해 볼 때 지금의 모습과 차이가 없어요. 오천만 년 전에도 첨단 초음파 청각 장치를 이미 사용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요.